저번에 신강의 해가지고 마델편로 알려드렸죠. 이번 편은 물딜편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딜편인데 이것도 솔신 기준이 아니라 그냥 일반 게임하는데 같이 할 때 이렇게 가시면은 물딜로도 적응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 클각 기준은 이렇습니다. 메인 딜러, 그리고 반각, 반각 201각, 그리고 2감 200, 2감 107%, 그리고 스턴 1.5에 보잡, 예, 보잡 있으셔야 되고, 이게 이제 저 총합 9전설이면은 거의 클각이 나오거든요. 최소 이제 9전설 정도는 나와야 되고, 물딜에서는 조초나 아니면 도플초월 이런 걸로 좀 알려드렸는데 이번 편은 료쿠규 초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료쿠규 초월도 깨기 쉬운 캐릭 중 하나예요. 아, 그리고 혹시 이게 정확하게 어떤 캐릭인지 잘 모르겠다, 좀 더 세세하게 보고 싶으면은 그냥 시온스 가가지고 정리가 좀 돼 있거든요. 보면은 뭐 전설하면은 뭐 스턴, 이감, 깍, 공속, 공중, 뭐 라분, 공속, 스턴 이렇게 뭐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거든요. 이런 걸 이제 참고하셔서 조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상급은 그냥 도박강 하세요. 예, 도박강 하시고 고도는 7고도 안팎으로 7고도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많아도. 예, 그냥 도박강 그냥 써서 료쿠규 재료인 바토를 찍겠습니다. 그럼 선이 하나 받았죠. 예, 첫 전설 같은 경우에는 20라 보스 안에만 나와도 좋은데 더 일찍 찍으면 훨씬 좋은 거예요. 졸업보상 류마, 아, 레일리. 이제 20라인데 20라까지는 제가 전설 하나 찍으라 했죠. 여기서는 그냥 선의를 씁니다. 예, 쓰고 만들어야 돼요. 료쿠규 조합. 예, 이러고 그냥 어쩔 수 없지만 이땐 찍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스모커도 잡아야 되고 미션 때문에. 목재가 8개밖에 없네요. 하도로 해가지고. 예. 고도 이번에 2개만 해보겠습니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부룩. 가이죠? 아, 패 나오면 가긴 가야지. 약주가 나왔네.
Are we being invaded? For the
패는 나쁘지 않게 적당히 떴네요. 예. 뭐 30라에서 40라 사이에 상위를 찍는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예, 라인을 막아야 되는 것까지 생각해서 고도를 좀만 더 해보겠습니다. 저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아니, 이렇게 슬픈 일이! 이 씨부라 강의할 때마다 이래 이지랄이야. 희귀함, 희귀함. 그렇지. 됐어, 살렸어. 아, 뭐 사카치키냐 이러면은 저 A5 일단 reroll 돌릴게요. 슛.
오즈 7고도 깔끔하게 하고 끝냅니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뭐해? 왜? 아니 이게 무슨 경우야. 이렇게 지금 패가 떠있는데, 아니 그러면 크제 가도 되는 거 아님? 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이 패는 크제를 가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그냥 이 원딜에 대해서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가는 거고, 크제 가실 사람들은 가시면 돼요. 그냥 그대로. 일단 아카인 하나 돌려. 슛! 샹크스 나이스! 이건 거모 좋아. 아이 못 참지. 이건 바로 쳐야죠. 후지토라. 그리고 기어 세컨드까지. 이러고 신해군대장 초록소. 라!
姉ちゃんがあーんってしてくれたら食っちゃうな。
라! 이 료쿠규 초월은 물뎀 딜러고요. 여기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반각 35각, 발동각이랑 발동이감 같이 달려있고요. 여기 이제 각국의 스킬인데 이것도 이제 발동이감이 따로 달려있죠. 양분 흡수라는 스킬이 있는데 여기 지금 스택이 쌓이는데 이 스택이 쌓일수록 강해지는, 점점 딜을 늘리는 그런 캐릭이고 최대는 80stack까지 가능합니다. 그 마나 스킬에도 뭐 양분 스택 흡수도 있고, 근데 이제 보잡이나 이런 거는 따로 짜주셔야 돼요. 사실 레일리가 뜨면은 피셔는 거의 강추거든요. 스턴하고 보잡을 동시에 챙겨갈 수 있어서 피셔 하나 챙겨가는 거 좋긴 합니다. 브루까지 마저 돌리고 깔끔하게 끝냅시다. 슈가 너무 잘 떴네. 훌륭하다. 피셔 타이거 좋아. 이제 40라부터 50라는 그냥 이런 중립 미션들 있죠. 이미 다 깨지긴 했는데 패문이나 이런 거 한시 방향 같이 도우면 되고. 아니 명검 흑도 슈스이까지 준다고? 달달하네. 지금 남은 패가 오즈, 슈가, 사카츠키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사보, 센고쿠 아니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크제 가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슈가는 뭐 크래커 아니면은 레베카 이렇게 딱딱딱딱 생각해가지고 여기에 맞아가지고 맞는 캐릭터들로 하나씩 찍으시면 돼요. 패가 될 때마다 몇 판 해봐요. 판수로 박아야 됩니다. 판수로. 사보 좋아. 그리고 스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셔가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1.5 스턴이라 적혀있죠. 여기서 0.5 스턴은 보통 봉쿨이나 이완을 뜻합니다. 예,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가시면 돼요. 이완 코브 좋아.
이완하고 봉쿠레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0.5 스턴이기도 하고, 예, 여기 반각까지 같이 달려있어서 이러면 이제 스턴도 통쳤다고 보면 되죠. 센고쿠가 이제 보조딜 겸 발동 공증 그리고 반각 18각까지 같이 달려있어도 보조딜에서 나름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레베카 좋아.
Are we being invaded?
물딜에서 반각 중에 킹 굉장히 좋거든요. 2감 15%에다가 발동각 다 합치면 39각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킹은, 야, 에이스가 나왔네? 각이 끝났는데? 이러면 이제 편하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제가 일단 노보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예, 이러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킹. 이러면 어디 보자. 그렇지. 보항 10간지라서 여기서 이제 보스가 나오면은 보스를 찝어주고 그냥 해루석을 박으시면 됩니다. 스턴 안 세게끔 최대한 라인 보면서 만약 셀 것 같으면 지진을 박으시면 되고요. 삭제를 그냥 계속 치시면 됩니다. 도움소로. 버스터콜 날리고. 와, 6화까지 챙겨간다고? 아, 6화 6.
료쿠규도 충분히 깨기 좋은 캐릭이에요.
굉장히 마나 스킬 터졌을 때 딜도 세고 기본 반각이랑 이런 게 좋아가지고, 예. 이러면 깰 수 있습니다. 예, 물딜 이걸로 한번 연습해보세요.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